안녕하세요. 분당차병원 재활의학과 신세영입니다.
안녕하세요. 분당차병원 재활의학과 조은영입니다. 교수님, 저희가 지금까지 어, 인지중재 치료 그리고 그것의 기본 원리인 뇌가소성과 인지보유고에 대해서 좀 자세히 다뤄봤는데요. 오늘은 조금 더 보호자분 그리고 환자분들이 실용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 어, 치매와 관련된 국가제도 그리고 치매 환자와 대화할 때 저희가 좀 알아두면 좋은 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나눠보고 싶은데요.
네, 우리나라도 이제 급속한 고령화 그리고 그에 따른 치매 환자분들이 많아지면서 이 치매라는 것 자체를 그 환자나 보호자의 개인적인 부담이 아니라 국가 차원에서 이제 관리를 하고 함께 어, 돌봄을 부담을 나눠야 되는 것으로 점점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한 면에서 여러 가지 이제 제도들을 마련을 해서 도움을 드리고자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 이제 가장 잘 알려져 있는 두 가지 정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어, 첫 번째는 노인 장기 요양보험법입니다. 많이 알고 계실 텐데요. 우리나라에서 육십오 세, 만 육십오 세 이상의 어르신이거나 아니면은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뭐 치매 또는 뭐 뇌출혈, 뇌졸중과 같은 이러한 질환을 앓고 계시는 분들 대상으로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중에 특별히 치매 특별 등급 제도가 있는데요. 이것은 신체 기능은 양호하지만 뭐 육십오 세 미만자라고 할지라도 정신적 문제가 있는 경증의 치매 환자분들에서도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마련한 제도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치매 특별 등급 소견서 작성 교육을 이수한 의사한테 소견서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소견서를 가지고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신청을 하게 되시면 거기에서 어, 직접 나와가지고 이제 이렇게 해당 환자분의 등급을 이제 판단을 해서 등급에 맞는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등급 판정을 받으면은 이제 시설급여, 뭐 재가급여, 특별현금급여 이런 게 지원이 됩니다. 시설급여 같은 경우에는 환자분께서 노인 요양시설이나 노인 요양 공동생활가정, 병원은 아니고 요양원 이런 곳입니다. 여기에 입소가 가능하셔서 거기에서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는 거고, 어, 시설에 입소하지 않고 자택에서 이제 케어하시겠다 하시는 분들도 재가급여에 해당하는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재가급여의 경우에 방문 요양, 방문 간호, 방문 목욕 뭐 이러한 복지 용구를 지원받으실 수 있는 세부 항목들이 또 있고요. 방문 요양의 경우에는 이제 아마 가장 많이 이제 신청하고자 하는 대상이실 텐데, 요양보호사가 가정을 방문, 방문해서 목욕이나 배변, 뭐 머리 감겨드리기, 간단한 뭐 반찬이나 뭐 밥 해드리는 것, 그다음에 주변 정돈, 이러한 것들을 지원해드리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러한 장기 요양 기간이 아주 부족하다고 생각되는 벽지에 거-, 거주하시거나 아니면 다른 여러 가지 사유로 이러한 것들을 이용하기 어렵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특별 현금 급여 같은 것을 지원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보시면 링크에 보시면은 더 자세히 많이 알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치매 안심센터입니다. 치매 안심센터, 요새 이제 많이 정부에서 이제 개수를 늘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집 근처에 치매 시설 정보, 우리 집 근처에 어디 있는지 보시려면 아래 링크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서비스의 그런 범위가 다르실 수는 있는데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 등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 그 집에서 가까운 센터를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고 전화 문의를 하시거나 방문 문의를 하셔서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굉장히 다양한 서비스들이 지금 진행되고 있네요.
네, 맞습니다. 이게 사실은 첫 번째 말씀드린 노인 요양 장기 보험 같은 경우에는 의사 소견서를 반드시 받아야 되고요. 그래서 그 의사가 환자분의 상태나 이런 것들을 판단해서 적절한 소견서를 써드리면은 거기에 맞는 등급으로 해서 등급에 따라서 어, 받으실 수 있는 서비스나 뭐 급여 종류가 조금씩 달라지고요.
네. 아, 그럼 저희 분당차병원 재활의학과나 기억력센터 방문하셔도 다 가능하신 걸까요?
아, 네, 그럼요. 저희 재활의학과에서도 모두 쓸 수 있고, 어, 저희 또 치매 특별 등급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작성 교육을 이수한 사람 의사가 써줄 수 있거든요. 다음으로는 우리 환자분들을 대하실 때 보호자분들이 많이 이제 답답하실 거예요.
네.
나는 이제 잘해드리고 싶은데 마음처럼 그게 또 잘 되지 않고 어떤 식으로 다가가야지 환자분께서 놀라거나 약간 트라우마 없이 잘 받아들이시고 이런 것들이 상당히 사실 어려운 부분입니다. 보호자뿐만 아니라 의료진도 사실 많이 어려워하는 부분인데요. 그러면은 치매 환자분들께서 이런 돌발적인 증상 같은 것을 보였을 때 보호자들로서 대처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네. 치매 환자분들이 인지기능 다양한 부분에서 이제 증상이 이제 악화되시기 때문에 언어 기능, 기억 기능 이런 저하에 따라서 반응하신 것들이 좀 다르세요. 대표적인 것이 같은 질문을 계속 반복하시는 분이 계시죠. 이 문제는 어, 가장 큰 것은 이제 기억의 문제예요. 그 질문을 했는데 답을 들으시고도 어, 기억을 못 하시는 거죠. 질문한 것 자체도 기억을 이제 못 하시는 거예요. 혹은 어, 알고 있는데 불안해서. 우리 아이들도 좀 불안하면 엄마한테 계속 물어보는 그런 그 모습을 보이잖아요. 이럴 때는 친절하게 일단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시고 대답해 주시는 게 이제 제일 좋고요. 그 사실 여부를 자꾸 따지는 거는 사실 그 치매 환자분들에게 그 좋지는 않아요. 뭐 어머님, 뭐 오 분 전에 물어보셨잖아요. 지금 다섯 번째 물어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사실 여부를 너무 따지기보다는 저희 감기 걸리면 기침하듯이 사실 이분들이 기억력이 떨어져서 나오는 증상의 하나시거든요. 뭐 일부러 상대방 기분을 나쁘게 한다든지 뭐 다른 그 억하심정이 있어서 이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 증상으로 받아들이시고 음, 다시 한번 친절하게 이제 말씀을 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한 첫 단계이죠. 보호자분들도 이게 계속 많이 수십 번 이렇게 지속이 되면 힘들어 하시는 거는 사실 있습니다. 음, 그럴 경우에는 좀 주제를 다른 곳으로 돌려보는 것도 좋아요. 그 질문을 계속 집요하게 계속 하시면은 어, 좀 그 어르신이 좋아하셨던 관심 있는 다른 것으로 어, 화제를 전환을 하셔서 좀 말씀을 이어나가게 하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어요.
그럼 예를 들면은 이런 증상은 어떨까요? 이제 뭔가 물건을 본인이 이렇게 뒀는데 그걸 찾지 못하시고 뭐 네가 훔쳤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가끔 계시잖아요. 네.
네, 그런 분들 의외로 많으세요. 어, 치매 초기에도 그런 부분이 나타나실 수도 있고, 뭐 중요한 현금이라든지 귀금속뿐만 아니고 아주 사소한 물건 있죠. 칫솔이 없어졌다. 내가 쓰던 걸레를 누가 숨겨놨다. 뭐 이런 분도 계시거든요. 사실 이럴 때는 뭐 지금 찾고 계세요? 잃어버린 게 뭐예요? 하고 좀 그 비슷한 물건을 어, 어디 좀 이렇게 놔뒀다가 어, 이거 찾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어, 또 수긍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어, 맞아. 뭐 그래 이거 찾는 거였지. 이제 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기억을 하도록 좀 도와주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어머님 지금 이거 찾으셨죠? 뭐 이 지금 지갑은 제가 이 항상 이 서랍 두 번째 놔둘게요. 어, 우리 한번 다시 같이 찾아볼까요? 그렇게 해서 좀 불안감도 감소시키고 실제로 본인도 그 물건이 어디 있는지 기억할 수 있도록 하는 훈련까지 되는 이제 그런 방법이 있으시고요. 또 계속 그 물건이 없어졌다, 누가 훔쳐갔다, 가져갔다, 도둑이 들었다, 이거를 말씀하신 분이 계세요. 이럴 때는 또 첫 번째와 마찬가지로 음, 화재 전환을 좀 시켜주시는 게 필요해요. 그 물건 훔쳐간 사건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좀 그만하실 수 있도록 어, 좀 따뜻한 차를 대접해 드린다던가, 뭐 맛있는 과자 뭐 이렇게 같이 한번 드시면서 좋았던 기억 얘기하신다던가 화재 전환을 좀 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네, 뭐 이제 그렇게 누가 훔쳐갔어 이랬을 때, 아, 누가 그걸 훔쳐가 이런 식으로 반응하는 것은 별로 좋지 않다라는 것이죠.
네, 그것도 역시 너무 그 사실관계를 따져서 어머님 그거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네.
그게 있는데 누가 가져가겠어요? 그 칫솔을 누가 가져가겠어요? 이렇게 반응하는 것은 오히려 좀, 음, 그 어르신들이 더 화를 좀 북돋을 수 있는, 어, 그런 상황으로 가기도 해요.
그러면은 또 치매 환자분들은 사실 말씀하시다가도 막 자꾸 기억이 잘 안 나시니까 의사소통이 좀 어려운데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언어 기능 저하는 제일 처음에 나타나는 것은 이제 대면 이름 대기, 그러니까 물건이나 사진을 보고 이게 뭔지 잘 그 표현을 하지 못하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점점점 이해 기능이 좀 떨어지시고, 그래서 뉴스나 드라마를 봐도 저게 무슨 내용인지 모르셔서 어, 제가 왜 저렇게 됐냐? 저 왜 저기 가 있냐? 이렇게 질문하시거든요. 어, 그러기도 하고 나중에는 이제 언어 유창성이 많이 떨어지죠. 뭐 조사를 사용한다던가 단어를 붙여서 유창하게 말하는 어, 이런 능력이 떨어지시는데요. 어, 이럴 때 이제 언어 기능이 떨어지면서 엉뚱한 질문을 하실 수도 있고 이해가 잘 안 되셔서 또 엉뚱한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 어, 이럴 때는 좀 훈련을 해보실 수도 있어요. 단어를 같이 찾아보는 훈련, 뭐 사진을 보고 이게 뭔지 맞춰보는 게임 형식의 간단, 형식의 간단한 훈련을 하실 수도 있고요. 같이 책을 한 줄씩 한 줄씩 좀 소리내서 읽는 그런 훈련. 언어 기능은 특히 그 쓰지 않으면 그 기능이 없어져요. 우리 모든 기능이 다 그렇잖아요. 그리고 많이 쓸수록 그 기능은 어, 좀 좋아지거나 어, 나빠지는 속도를 늦출 수 있기 때문에 어르신들이 하루 종일 말 몇 마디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뭐 언어 기능 같은 경우는 최대한 많이, 많이 시켜드리고 대화할 수 있게 하고, 그게 아니라면 책이라도 소리내서 읽을 수 있도록 그런 것이 이제 중요한 훈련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치매 초기에는 먼 거리나 이제 동네 주변 처음에는 이렇게 어려워하시다가 참 길 찾는 거를 나중에는 이제 점점 더 악화가 되면은 집 안에서도 화장실이 어디였는지 몰라서 막 엉뚱한 방에 들어가시기도 하고 그러한 약간 좀 공간 지남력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손상되시는데 이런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하면 좋을까요?
네. 자주 가던 길도 낯설게 느껴지시다가 또 대중교통으로 이제 낯선 곳을 찾아가지 못하시다가 그 좀 진행이 되면 집 앞에 아주 가까운 이런 마트도 이제 잘 못 가시게 되고, 마지막에는 집 안에서도 화장실을 찾아가신다거나 본인 방으로 가시는 길을 이제 헤매시고 본인 스스로 당황해 하시거든요. 그 이럴 경우에는 어, 어디 찾는 데 있으세요? 뭐 어디 가려고 그러세요? 저랑 같이 가볼까요? 어, 지금 뭐 하려고 하셨어요? 같이 찾아볼까요? 이렇게 환자분 좀 당황하거나 불안한 그런 감정을 조금 추스릴 수 있도록 따뜻하게 좀 접근하는 게 이제 필요하죠. 이렇게 좀 잘못을 지적하거나 고쳐주시려고 하기보다는 같이 해보자 하는 이런 접근이 좀 필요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아, 뭐 거기 화장실 아니야 뭐 약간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는 어, 가, 어디 가세요? 뭐 같이 그럼 화장실 가볼까요? 이런 식으로 한다는 것이죠.
네, 어, 왜 매일 가던 거를 그게 못 찾아요? 아니, 화장실을 모르세요? 이렇게 하면 이제 굉장히 본인이 당황스러우시죠, 환자분이.
아니면은 또 이제 집 안에 그 팻말 같은 거 문, 문 앞에 뭐 화장실, 뭐 안방, 뭐 주방 뭐 이런 식으로 조금 알 수 있는 표지 같은 거를 걸어놓는 건 좀 도움이 될까요?
네, 걸어도 놓고 이제 같이 이제 읽어보기도 하고, 어, 그걸 이제 걸려진 푯말을 같이 읽고 같이 한번 가보고 이렇게 반복 학습하는 것이 중요하겠지요.
그리고 또 많이 이제 치매 환자분들이 시- 증상이 진행하시면서 우울감을 또 많이 호소하십니다. 그러면서 또 뭔가 성격 변화도 나타나셔서 이전과는 다르게 화를 쉽게 내신다든지 뭐 그럴 때에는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하면 좋을까요?
네, 그 보호자분들이 이제 가장 힘들어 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죠. 환자분들이 되게 온순하셨던 분들이 공격적이 되고 폭력적이 되고 그리고 자기 주장을 이렇게 똑부러지게 하시던 분이 어, 전혀 이제 그런 뭐 감정 표현도 하지 않으시고 의사 표현도 하지 않으시고 이렇게 성격 변화가 다양하게 올 수 있는데요. 본인도 이런 상황에 대해서 좀 당황해 하시거나 어, 내가 왜 이러지? 좀 위축되기도 하고 이런 경우에는 어, 왜 이렇게 변하셨어요? 이렇게 뭐 그 사실관계를 이거 역시 따지는 것보다는 환자분이 아직 남아있는 또 기능이 있으세요. 어, 그 남아있는 기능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어, 거기에 대해서 긍정적인 반응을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환자분이 좀 이게 치매가 진행되시다 보면 그 집안에 있는 거울을 보고 자신의 모습을 보고 낯선 사람으로 인식해서 불편해 하신다거나 뭐 싸움을 하신다거나 계속 말을 하신다거나 이런 분들이 계신데요. 이럴 경우에는 좀 거울은 그 시야 밖으로 치워놓고 좀 편안한 곳으로 가서 좀 환자를 안심시키고 어, 잘 아는 그 친숙한 주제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또 환자분들 중에는 약이나 이제 식사를 드리면 밥에 누가 독을 탔다, 그래서 나는 먹지 않겠다, 이렇게 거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어, 이런 분들은 이제 뭐 알약이면 약을 좀 가루로 잘게 만들어서 꿀이나 좀 달콤한 이런 음료 같은 데 타서 이제 마시도록 하시거나, 아니면 좀 조용한 곳으로 가서 좀 기분 좀 좋은 상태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차분히 좀 이렇게 떠서 어, 드실 수 있도록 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사실 정말 다양한 정신행동 증상들이 치매 환자분들한테는 나타날 수 있고, 저희가 이제 오늘 커버하지 못한 정말 다양한 당혹스러운 상황들이 벌어질 수가 있는데요. 이제 요는 환자를, 치매 환자를 존중하고 치매 환자의 마음, 그, 그 사, 그분은 어떨까, 지금 얼마나 당황스러울까, 이런 것을 이해하고 너무 사실관계를 자꾸 들춰내려고 하지 않기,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그 치매 환자분들이 기억력이 이제 떨어지고 사건이나 사실관계를 잘 기억은 하지 못해도 그 감정은 굉장히 잘 기억하신다고 해요. 어, 그래서 따뜻한 감정, 자기가 존중받았던 감정, 이런 것들은 치매가 많이 진행되신 분들도 어, 알고 계신다고 하니까요. 저희가 그런 점들도 좀 생각을 꼭 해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치매 환자분들이 실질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어, 제도들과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보호자분들께서 환자를 대하여야 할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처음엔 좀 어려우시겠지만은 어, 그래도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잘 기억하셔서 어, 하루 이틀 꾸준히 해보시면 어, 도움이 되실 것으로 믿습니다.
지금까지 분당차병원 재활의학과 신세영, 감사합니다.
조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